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카카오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IT 기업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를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문어발식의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죠. 카카오가 액면분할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액면분할을 한 이후에 주가의 상승폭이 대략 한 53% 정도 되네요. 대형주가 작은 급등주나 소형주에 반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50% 정도 주가가 오른다는 것은 굉장한 큰 상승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카카오 일단 주봉상이나 월봉상에서 차트 좀 흐름 좀 볼게요. 일단 그동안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이런 자리에서 굉장히 큰 폭의 슈팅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카카오는 상대적으로 코로나 이슈로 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 급락에 대한 부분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 급락 이후에 모든 종목들이 V자 반등을 보이면서 카카오 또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현재 상승폭까지 대략 한 500% 정도 주가가 올랐네요. 정말 굉장히 대단한 상승 여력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좀 한 가지 우려가 되는 것은 카카오에 대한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의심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후에 카카오뱅크라든지 카카오페이 다양한 자회사들이 IPO가 예고되어 있어요. 또 올해 하반기 되어인 카카오뱅크 지금 공모주 청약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회사에 대한 실적이 날로 증가하고 IPO에 따른 상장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카카오에 대한 몸값도 점점 많이 올라가겠죠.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시총 3위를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요 17만 3천원짜리를 한번 고점을 터치하고 지금 이제 주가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주봉상에서 현재 카카오의 지지 라인, 좀 주가가 이제 올라갈 때 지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을 그어 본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밑으로 빠지는 그런 의미가 크게 있겠냐마는, 그래도 주가가 올라갔을 때의 그런 저항과 지지를 보여주면서 올라갔던 자리를 굳이 따져보자면 이렇게 세 군데의 라인을 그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1차로는 67,000원, 두 번째는 88,000원, 그리고 109,000원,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이렇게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2차 슈팅 나오고 조정 주고 3차 슈팅 나오고 조정 주고 이렇게 이제 위로 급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를 뭐 지금 윗자리에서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매수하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너무 부담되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 또 물론 뭐 이제 카카오에 대한 사업 비전이라든지 뭐 자회사의 성장, 또 요즘에 카카오 게임즈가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면서 뭐 직전에 고점자리였던 17만원짜리를 재터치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일단 현재 주가의 위치로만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는 카카오를 좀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지 않을까, 뭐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닌가, 뭐 이렇게 저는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종목 자체가 카카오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신규 자리를 좀 무분별하게 현금을 좀 때려 넣기에는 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 같고요. 일단 주봉상에서 현재 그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대응 방안을 본다면 지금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여기 이제 17만 3천원인데 17만 3천원 자리까지 한번 다시 한번 재터치를 해주면서 쌍봉 형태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현재 카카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누군가는 손실이 나고 누군가는 수익이 나겠지만 현재 카카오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17만 3천원 자리에 뭐 일부 물량을 좀 매도하면서 수익을 조금 실현하시고 한 절반 정도 매도를, 최소한 절반은 매도를 하시고 주가가 올라갈 때 올라감에 따라서 나머지 잔량을 매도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직전에 고점 자리에 터치하는 경우에는 매도의 관점을 가져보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카카오를 이제 신규로 한번 꼭 진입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봤을 때 카카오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요한 자리가 직전에 이제 주가가 급락이 나오면서 지지라인을 형성했던 여기 15만원 자리가 좀 저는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주가가 이제 많이 하락을 할 때도 이 자리에서 밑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 자리를 만약에 이탈하는 경우에 주가가 조금 더 빠지면서 대략 한 14만원 자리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를 신규로 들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자리에 이제 21선을 깨고 내려왔으니까 여기 이제 61선, 네, 61선을 터치해주는 자리에서 신규 진입을 하시는 것은 좀 어떨까요? 물론 이제 주가가 밑으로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뭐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이게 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이제 6월 14일 날하고 6월 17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한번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조정을 주는 자리로 보여지는 요 자리가 좀 보여지거든요. 14만 자리, 그 14만 500원 자리가 지지가 되는 라인이면서 61선 터치를 해줄 수 있는 라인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신규로 카카오를 진입하신다라고 하면은 여기 61선 터치되는 지지 라인까지 기다려 보셨다가 매수를 하시고 주가 반등 나오면 15만원이라든지 아니면 15만원 500원짜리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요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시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만약에 15만원짜리를 깨고 내려가면 여기 분명히 14만 500원짜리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내려간다라고 하면 매수를 해보고, 내려오지 않고 그냥 주가 반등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냥 보유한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대한 주가는 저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는 회사의 네임 밸류라든지 매출 실적 이런 것들을 볼 의미가 없어요. 실적 다 좋을 거고요. 당연히 회사에 대한 비전도 다 당연히 좋을 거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이렇게 금액이 큰 대형주 같은 경우는 주가의 급등락이 작은 소형주보다는 굉장히 작잖아요. 안정적으로 등락폭이 작기 때문에 최대한 저점에서 잡아서 주가 반등 나올 때 매도한다라고 하면 수익을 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는 작은 금액보다는 큰 금액으로 때려 넣어서 수익을 내는 종목이거든요. 주가의 그 등락폭이 1에서 2% 정도의 작은 등락폭만 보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큰 금액을 넣어서 단 1%만 먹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많이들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려를 해보셨을 때 대략 한 14만원 정도 대에 내려오면 한번 매수의 관점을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오늘 지금 여기 15만원짜리 어제의 저점이었던 어제 저가가 14만 9천원인데 14만 9천원까지 이탈을 하지 않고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고 반등 나왔을 때 21선 위에 터치가 되는 15만 8천원 자리까지도 주가의 기술적인 반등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고 하면 이렇게 주가가 반등이 나올 것이고요. 여기를 지지를 받지 못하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매수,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매도, 이렇게 좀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니까요. 저희의 영상은 참고용 영상으로만 봐주시고요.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